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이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3년 3월에 출고를 하고 2014년형으로 나온 현대 엑센트 신형 1.4 가솔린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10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은 7월 26일 날 입고된 차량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사고 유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체크하시고요. 가솔린에 오토미션 주행거리 10만 5천 킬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체 없고 단순 교체 골격에 다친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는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양호하고 누유나 불량되는 부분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 판정을 받았고 특기사항에도 별다른 특기사항란이 없습니다. 괜찮으신 것 같고요. 자, 차량 상태 도이치오토월드 전시장에서 촬영한 사진이고요. 흰색이고 깨끗해 보입니다. 외관 상태 깨끗해 보이고 이런 썬팅지가 조금 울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심하다 싶으면 썬팅 교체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타이어 휠 상태는 깨끗해 보이고요. 휠과 타이어도 좀 기스가 심하다거나 타이어 상태 심하다 하면 교체나 복원해서 출고해드리고 있는데 중고차이다 보니까 너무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휠 같은 경우에는 좀 자잘자잘한 스크래치는 있을 수 있다는 점 설명드리고 싶고요. 성능 기록부상에는 이제 미세누유 없다고 판정을 받았는데 이렇게 엔진룸에서 볼 때 말고 카센터까지 주행 테스트를 해보고 리프트에 올려보면 또 미세누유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 부분도 저희는 꼼꼼하게 점검을 해서 출고를 하고 있고요. 그런 영상도 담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이고 있고요. 주행거리 10만 5천 킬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토 미션이고요. 가죽 시트에다가 조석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깨끗해 보이고요. 네, 운전석에서 바라본 모습도 이런 쪽에 해지고 하는 게 많은데 깨끗해 보이고 깨끗합니다. 핸들도 양호한 편이고요. 내비게이션도 상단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에어컨도 정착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차량을 한번 살펴봤고요. 2021년 9월 4일 기준 이 차량 딜러 전산으로 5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